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부부 사이를 확 좋아지게 만드는 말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첫 번째로 고마워 라는 말의 힘을 절대 과소평가하지 마세요. 고마워 라는 한마디가 상대방에게 얼마나 큰 의미로 다가오는지 아시나요? 실제로 감사의 표현은 관계를 더 긍정적으로 만듭니다. 자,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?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바로 칭찬입니다. 잘했어 라는 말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. 작은 성취에도 칭찬을 아끼지 마세요. 이는 자신감을 북돋아줍니다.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인 피드백은 부부간의 유대감을 강화시킨다고 해요. 여러분은 오늘 배우자에게 어떤 칭찬을 해주실 건가요? 다툼이 있을 때 미안해 라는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나요? 이 한마디가 갈등을 해소하고 이해를 촉진시킵니다. 부부 상담사들도 사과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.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? 가장 강력한 말은 사랑해입니다. 이 말이 주는 감동은 말로 다 할 수 없죠. 매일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생각해 보세요. 심리학자들은 사랑의 표현이 관계를 더 깊고 건강하게 만든다고 합니다. 여러분은 오늘 몇 번이나 사랑해 라고 말했나요? 마지막으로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경청은 상대방에게 존중과 이해를 전하는 방법입니다. 연구에 따르면 잘 들어주는 부부가 더 행복하다고 합니다. 오늘부터 상대방의 말을 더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. 오늘 소개해드린 말들이 부부 관계를 더 좋게 만드는데 도움이 되었을까요? 사랑의 언어를 잘 사용하는 것이 행복한 부부 생활의 비결입니다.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말 한마디로 큰 변화를 만들어 보세요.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